자, 오늘 함께 알아볼 작품은 유명한 영화가 원작인데다 정소민, 김유정의 연극 데뷔작으로도 현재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이죠. 바로 셰익스피어 인 러브입니다. 그럼 저 도알과 함께 같이 어떤 작품인지, 그리고 극장인 토월극장은 어떤 극장인지 꼼꼼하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셰익스피어 인 러브는 구십구 년 국내에서 개봉한 동명의 영화가 원작입니다. 셰익스피어의 가상의 젊은 시절 사랑을 그린 영화인데요. 남자로 분장하여 연극 오디션에 참여한 비올라와 사랑에 빠지면서 로미오와 줄리엣이란 작품 탄생하는 그런 이야기라 생각하시면 되시는데요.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영화를 바탕으로 빌리 엘리어트로 유명한 영국의 작가 리 홀이 희곡으로 재탄생시켰고요. 이천십사 년 런던 웨스트엔드에서 첫 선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각국으로 진출하여 많은 사랑을 받은 작품이죠. 연극 셰익스피어 인 러브는 내년 우리나라의 초연으로 올라오는데요. 일월 이십팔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약 두 달간 예술의전당 씨제이 토월극장에서 관객을 만나게 됩니다. 다음은 캐릭터 및 캐스팅을 알아볼까요? 우선 비올라입니다. 부잣집 딸이지만 소년으로 분장해 한 연극 오디션에 참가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셰익스피어가 이 비올라와 사랑에 빠지게 되죠. 이 역에는 정소민, 채수빈, 김유정이 각각 캐스팅되었습니다. 여기서 정소민과 김유정은 연극 데뷔입니다. 이미 스크린 연기로는 큰 호평을 받은 두 배우인데요. 무대 연기는 과연 어떨지 너무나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채수빈은 이미 여러 번 연극을 했었죠. 다음은 셰익스피어입니다. 오디션장에서 뛰어난 재능을 보인 비올라를 보고 호기심을 갖게 되나 이 호기심은 점점 깊은 사랑으로 발전됩니다. 그리고 셰익스피어는 이 사랑의 감정을 토대로 로미오와 줄리엣이라는 작품을 써내려가기 시작하죠. 이 역에는 정문성, 이상이, 김성철이 각각 캐스팅되었습니다. 연미우 마니아이시라면 이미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배우분들이죠. 다음으로는 한번 연극이 올라오는 극장인 예술의전당 씨제이 토월극장에 대해 알아볼까요? 이 번을 토대로 토월극장에 처음 가보시는 분들이 꽤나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알려드리는 사항만 준수하시면 안전하게 그 관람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연극인 만큼 당연히 앞이면 앞일수록 좋습니다. 제일 앞인 오피석이라도 보시는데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일 층석 모두 다 동일 등급의 좌석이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긴 한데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 극장은 그렇게 크지는 않아서 사이드에 앉아도 잘 보이실 겁니다. 다만 여기 잠깐 참고사항이 있는데요. 일 열 보시면 오피 삼 열과 좀 멀리 떨어져 있잖아요. 그만큼 다리 뻗기는 편한데 주의하셔야 할 게 오피 삼 열과 무단차입니다.
일 열 앉으시면 오피 삼 열에 앉으신 분들에 의해 살짝 시야방해가 있을 수 있어요. 물론 무대 자체가 높게 올라가면 상관없는 일이긴 합니다. 다음은 이 층석. 솔직히 이 층부터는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연극은 최대한 가까이 그리고 배우와 같은 시선상에서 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요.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 층으로 올라왔다? 그럼 이런 통로만 주의해 주시면 될 듯 싶습니다. 토월극장 통로 앞에 방지턱이 있는데 그 방지턱에 의한 시야방해를 겪으실 수 있으세요. 다음은 삼 층석. 여기는 제일 뒷열을 제외하고 모두 비추천입니다. 삼 층 앞 안전봉에 의해 정확히 자기 시야 중앙 가려집니다. 극을 보는데 자신의 시야 중앙에 봉이 가려져 있다 생각해보세요. 그 보는 내내 스트레스 받겠죠. 앞에 안전봉 전기톱으로 아작내고 싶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웃긴 게 제일 뒷열은 의자 뒤에 등만 꼿꼿이 붙이면 시야방해 없이 보실 수 있긴 하세요. 지금까지 연극 셰익스피어 인 러브 프리뷰였고요. 십오 일 두 시 예술의전당 선예매, 십육 일 두 시 인터파크 예술의전당 멜론티켓 쇼노트 이렇게 순차적으로 오픈됩니다. 그럼 참고하셔서 자신이 원하는 캐스팅 그리고 원하는 날짜 좌석에 가시길 바라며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만나요.